오늘 성경 특강 세 번째 시간 제목은 성경의 비유 해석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비유에 대한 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성경에서 비유를 제일 많이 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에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비유를 많이 드셨어요. 왜 비유를 많이 성경에 나오냐면 영적인 진리를 쉽게 이해시키려고 하려고 비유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장점인데 단점이 뭐냐면 비유는 영적인 실체를 온전히 드러내주지 못한다는 것이고, 또 비유는 자칫하다가 오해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비유에 대한 걸 많이 접하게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면 됩니까? 자, 여러분들은 비유를 볼 때마다 유사점과 차이점을 구분하라. 이게 비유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유사점과 차이점을 잘 구분하면 비유를 제대로 해석하게 되는 것이고, 유사점과 차이점 구분 못하면 비유를 잘못 해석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이해하도록 <clears throat> 우리가 세 가지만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기서 어떻게 비유를 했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 이렇게 비유를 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유사점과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로, 자, 유사점은 뭘까요? 여호와 하나님과 목자와의 같은 점, 두 가지가 같아요. 먼저 돌보아 주시는 분. 하나님도 인간을, 하나님 자녀를 돌봐주시고 목자도 양을 돌봐주죠. 그리고 두 번째, 인도하시는 자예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사람을 인도하시고 목자도 양을 인도하고, 이게 둘이 같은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한 겁니다. 근데 두 번째로 이제 하나님과 목자와의 차이점을 우리는 알아야 되거든요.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두 가지만 말하자면, 먼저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고 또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차이점이 뭐냐? 목자는 때로는 양을 식량으로 잡아먹을 정도로 어쨌든 목자 자신을 위해 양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다른 점이에요. 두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지켜주시냐면 그 시편 121편에 보니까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항상 지켜주신다. 즉 24시 지켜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근데 목자는 다르죠. 목자는 인간이기 때문에 날마다 양을 두고 잠을 자야 합니다. 주로 맹수의 위협은 언제 오냐? 늦은 밤 새벽에 목자가 잘 때 양을 잡으러 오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란 말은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구나. 그리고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24시간 지켜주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이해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도 목자라니까 인간을 자신을 위해서 이용하지 않습니까? 또 여호와 하나님도 이렇게 안 지켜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를 붙잡는 걸 보고 잘못된 해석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유사점과 차이점을 잘 구분해서 붙잡으면 이 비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예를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에 보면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그 일을 해결해달라고 재판장에 가가지고 밤낮 애원해서 결국 재판장이 들어주는 그 얘기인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재판장에 비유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재판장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으면 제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과 재판장의 유사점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때문에 하나님을 재판장에 비유한 거거든요. 이 문제를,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하나님 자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고 재판장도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떤 차이, 같은 점이 있냐? 간청할 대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간청할 대상은 하나님이듯 과부가 간청할 대상도 누구와도 아니고 재판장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유사점 때문에 하나님을 재판장에 비유한 겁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차이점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이제 이 비유를 오해하지 않고 정확하게 해석하는데 크게 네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재판장과 하나님과의 차이점. 먼저 재판장은 누가복음 18장을 읽어보면 과부의 간청을 귀찮아합니다. 근데 하나님도 그럼 하나님 자녀의 간청을 귀찮아하냐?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의 간청 기도를 항상 하나님은 듣기 원하십니다. 이게 차이점이에요. 두 번째, 재판장은 이렇게 간청을 해야 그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가 기도해야 비로소 아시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구하기 전에 아십니다. 이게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재판장은 끈질기게 매달려야 응답을 주는 분이에요. 그래서 끈질기게 매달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끈질기게 매달려야 응답 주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속히 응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게 다른 점입니다. 네 번째, 재판장과 과부는 어떤 관계냐? 서로 남남이에요. 뭐 부부도 아니고 뭐 친척도 아니고 남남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과 자기 백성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라는 겁니다. 이게 차이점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재판장에 비유했다는 거는 이 두 가지의 유사점이 있고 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기 전부터 이미 먼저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때가 시간표라면 속히 응답 주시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로서 응답 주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어디에서 오해하냐? 이 재판장의 모습만 보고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해야 비로소 아는 분이야. 예. 그래서 기도해야 응답받는 거야. 기도 안 하면 하나님 모르셔. 이게 잘못 오해하는 거예요. 끈질기게 매달려야 돼. 간절히 기도해야 응답 주지 살살 기도하면 응답 안 주셔. 하나님은 간절히 기도해 응답 주는 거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거지, 세게 기도하면 응답 주시고 살살 기도하면 응답 안 주시고, 이게 다 잘못 이해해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나님과 재판장과의 같은 점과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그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그 비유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은 어떤 비유가 나오냐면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알곡과 가라지를 갖고 있는 밭의 주인과 그리고 하나님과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으면 이거를 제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밭의 주인과 하나님에 대한 유사점이 뭐가 있을까요? 왜 하나님을 밭의 주인의 비유를 들었냐? 이 밭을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거. 이게 같은 점이에요. 그리고 이 밭에 소유권이 있어요. 소유의 권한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가을이 되면 추수하는 추수의 주인이라는 것. 그리고 이제 추수하고 나서 알곡과 가라지가 분리됐을 때 가라지를 태워 없애고 알곡을 곳간에 놓는 이 심판의 주라는 것. 이런 것이 밭의 주인이 하나님과 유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밭의 주인에 비유한 겁니다. 알곡과 가라지의 밭의 주인에. 근데 이제 두 번째로 밭의 주인과 하나님의 차이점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크게 뭐 많지만 네 가지로 할 수 있어요. 그 알곡들이 잘 자라는 그 밭에 밤에 다들 잘 때 원수가 와서 가라지 씨앗을 몰래 뿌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날 보니까 가라지들이 이제 같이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밭의 주인이 뭐라 그러냐? 가라지를 뽑지 말래요. 왜? 뽑다 보면 알곡이 상하기 때문에 그냥 놔두라는 겁니다. 나중에 추수할 때 분리해서 알곡은 곳간에 넣고 가라지는 태워 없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밭의 주인이 말하는데, 자, 차이점.
네 가지. 밭의 주인은 원수의 활동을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도 자고 나중에 알게 됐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원수의 활동을 모르시냐? 그렇지 않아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사탄의 역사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밭의 주인은 이 가라지에 완전 제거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추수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 제거하는 법을 모르냐? 하나님은 모든 게 가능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겁니다. 예, 그게 차이점이에요. 자, 세 번째. 밭의 주인은 추수 때까지 이 가라지를 방치해 놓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기다리는 이유가 뭐냐? 죄인이 방치가 아니라 회개해서 돌아오기를, 불신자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의 주인은 방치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기다리는 거예요. 네 번째, 나중에 이제 분리해서 이제 하나는 곳간에 하나는 태워 없애듯 밭의 주인은 가라지는 절대로 알곡이 될 수 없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가라지도 알곡이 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죄인도 회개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베드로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죄를 졌지만 가룟유다처럼 망한 게 아니라 회개하고 전도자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밭의 주인과 하나님의 유사점을 잘 알고 차이점을 안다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그러면 오해하지 않게 돼요. 우리는 때로는 이 밭의 주인의 모습만 가지고 연약한 사람들을 판단할 때가 있어요. 아, 저 사람은 가라지야. 절대로 구원 못 받아. 지옥 갈 운명이야. 예. 저 사람은 치유 대상자라 절대 제자가 될 수 없어. 그거는 우리의 생각이에요. 그거는 밭의 주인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지금은 제자가 아닌 것 같아도 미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다리시면서 역사할 수 있고요. 지금 볼 때는 절대 구원 못 받을 사람 같아도 하나님은 회개하고 구원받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차이점을 알고 유사점을 안다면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제대로 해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 성경의 비유를 우리가 제대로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냐? 바로 유사점과 차이점을 구분하면 오해하지 않고 정확하게 알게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성경 읽으면서 비유가 나올 때마다 거기에 대해서 유사점과 차이점을 한번 정리해 보신다면 성경에 대한 궁금한 거나 어려운 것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성경을 통해 복음을 더 풍성하게 누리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복음을 더 정확하고 풍성하게 이해하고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또 오늘 말씀처럼 비유에 대한 구절 나올 때도 오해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